Hola!
¿Qué tal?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타오님과 함께 나왔습니다. 오늘은 타오님과 함께 뭘 할까요?
엔로스케를 오늘 배워보도록 하신답니다.
<laughs> 맞아요. 엔로스께. 발음이 잘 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엔로스께.
아무 생각 없이 힘 빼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엔로스케를 같이 해볼게요. 지난 시간에 엔로스케를 한다고 그러고 안 했어요. 그래서 <laughs> 오늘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엔로스케를 이쪽으로도 돌아보고 이쪽으로도 돌아보겠습니다. 자, 타오님과 함께 엔로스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오님, 옆으로 가는 걸로 시작해 볼게요. 옆으로 가서 5초 atrás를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하다가 medio giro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디디고 파트너가 가게 해서 lápiz를 하고 또 enrosque를 하고 마무리까지 가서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것이 오른쪽으로 도는 enrosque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옆으로 가서 5초 atrás를 하다가 medio giro를 하듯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cruzada를 만들어서 마무리로 가면 됩니다. 아이고, 잘하셨어요. <laughs> 자, 이 동작을 천천히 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옆으로 가서 5초 atrás를 이렇게 하다가 medio giro를 할 것처럼 샌드위치하고 자세는 똑같죠? Medio giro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파트너가 옆으로 가고 앞으로 옆으로 이렇게 갈 때 남자가 enrosque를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lápiz를 시작을 해서 결국 다시 여자가 앞으로 디디게 될 때 남자의 오른발이 그 두 발 사이에 이렇게 디딥니다. 그리고 다시 enrosque를 해요. 그러면 lápiz가 되어서 여기까지 오고 마무리로 가면 됩니다. 이쪽을 보지 말고 이쪽을 보시면 giro가 더 쉬워집니다.
네.
<laughs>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각도를 바꿔서 해볼게요. 옆으로 가서 5초 atrás를 합니다. 5초 atrás를 하다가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무리. 이렇게 enrosque를 하는 겁니다. 오른쪽으로 도는 enrosque는 이렇게 되고요. 왼쪽으로 도는 enrosque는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네.
왼쪽으로 도는 엔로스께는 우리가 여기까지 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앞으로 디디고 옆으로 디디고 뒤로 디딜 때 lapiz를 시작하죠. 그리고 여자가 앞으로 디딜 때 나의 왼발을 그 두 발 사이에 넣습니다. 그리고 뒤에 발이 그 앞에 발 뒤에 겹치면서 계속 히로를 하면서 엔로스케를 하죠. 그리고 마무리로 가면 되는데 화면에서 나가지 않도록 옆으로 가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laughs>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약간 앞에서 해도 되겠어요. 히로가 아까 여기에서 끝났거든요. 그러면 여자가 왼발부터 히로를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cruzada를 해서 옆으로 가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자, 그러면 이 동작을 오른쪽으로도 돌고 왼쪽으로도 돌면서 해볼 수 있겠죠?
네.
그걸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옆으로 가서 5초 atrás를 하다가 medio giro를 하듯이 돌고 lapiz를 하고 엔로스케를 하고 발을 대서 오른쪽 도는 동작의 마무리까지 가고 여자가 이쪽으로 돌면 발을 대고 돌고 한 번 더 돌아볼까요? 이렇게 돌아서 ocho adelante, 다시 ocho adelante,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면 아주 잘 된 겁니다. 아주 잘하셨어요. 타오님이 아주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여자는 히로죠. 네, 남자 주위를 이 몰리네떼라고 하는 동작을 하면서 히로를 잘 하면 됩니다. 그러면 남자를 아주 잘 도와주는 거예요. 아주 잘 도와주셨어요.
네.
네, <laughs> 제가 잘한 것의 반은 타오님 덕분입니다.
<laughs>
네, 그러면 우리가 이쪽 방향으로 시작을 해서 한번 이쪽 저쪽으로 해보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네.
잘 안고 서서 5초 atrás, atrás를 하다가 medio giro를 하듯이 돌아서 lapiz를 하고 발을 디디고 엔로스케를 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대로 giro를 해서 발을 디디고 엔로스케를 하고 한 번만 해볼까요? Cruzada, 그리고는 옆으로 와서 마무리. 엔로스케를 지금은 왼쪽으로 한 번만 했는데 두 번을 해도 괜찮아요.
네.
근데 너무 많이 하면 파트너가 어지러울 수 있으니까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하면 적당합니다.
네.
여자는 이 giro라고 하는 동작을 아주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남자가 엔로스케를 할 때 한 발을 땅에 디디고 뒷발을 모아서 이렇게 돌잖아요. 이렇게 도니까 중심 잡기가 좀 힘들 수가 있어요. 그때 여자가 정확하게 giro를 해줘야 남자를 도와줄 수가 있겠죠.
남자는 한 발로 돌아야 되기 때문에 사실 중심 잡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파트너가 남자를 도와주는 방법은 히로를 잘 해주는 겁니다.
연습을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아주 잘하셨어요. <laughs> 연습은 잘하는 사람이나 못하는 사람이나 자기 몸에 배도록 매일 해야겠죠.
네, 맞습니다.
네. 매일 하더라도 너무 몇 시간씩 할 필요는 없지만 조금씩은 하시면 좋습니다. 네. 타오님 아주 수고하셨어요. 엔로스께도 잘했고 이제 여태까지 배운 동작들 몇 가지를 엮어서 음악에 맞춰 춤을 한번 춰볼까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타오님과 함께 엔로스께를 보여드렸습니다. 타오님, 엔로스께를 하고 히로를 하셨는데 그때 좀 어려운 점은 없었나요?
네, 많이 어려웠죠.
어떤 부분이 어려웠어요?
일단은 이 회전을 할 때 본인의 체중을 잘 지키는 게 제일 어렵고요. 그리고 그 파트너와 함께 그 힘을 적당하게 유지한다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파트너와 함께 춤을 추다 보니까 내 중심도 잡아야 되는데 파트너에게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도와주도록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써야 하겠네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여자는 히로를 아주 잘해야 되고 남자는 리드를 하면서 자기 동작을 해야 되니까 연습을 많이 해야 합니다. 네, 그리고 또 타오님 오늘 아주 잘하셨어요.
덕분에 감사드립니다.
<laughs> 왜냐면 저희가 NG를 좀 많이 내긴 했어요. 오늘 <laughs> 엔로스케가 좀 어려운 동작이기도 하고 해서 NG가 많이 났지만 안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아주 잘하셨어요. 잘하셨고 그리고 앞으로 점점 더 잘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노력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기로 하고요. 제가 hasta luego 할게요.
네.
Hasta luego.
Mucha suerte.
안녕.